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음, 최근에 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신 그 앱을 등록하는 거에 대한 것을 한번 가이드를 해달라라는 그 말씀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오늘 앱을 등록하는 거를 조금 차근차근 제가 직접 오늘 등록을 할 게 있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만든 그 하얀트리님의 그 사이트 맛집 정보 사이트를 웹으로 제가 어, 요걸 만들었었는데요. 이걸 그냥 그 이거 웹이잖아요. 웹. WebView를 통해서 이 유알엘을 딱 그 들어오게 해서 그냥 그걸 앱으로 포장을 해서 한번 올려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 WebView로 WebView로 그 유알엘을 하나 어, 호출을 하게 되면 그 홈이 뜨면서 그 앱이 실행이 되면서 그 홈이 뜨게 돼요. 그런 방식이 지금 네이버 앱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WebView 소스 하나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요거 제가 링크를 여기에 여기 여기 좀 달리나요? 거기 한번 WebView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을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거는 좀 참고를 해주시고 어, WebView 앱을 만들 수 있다라는 전제로 이 유알엘을 바꾸면서 이 앱을 하나 만들고 이 앱을 어, 스토어에 올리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소스를 한번 볼게요. 바꿔주실 부분이 두 가지예요. 어, 이 패키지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어, 웹을 하나 만드신 분들이 앱으로 이렇게 포장을 하고 싶으시다, 그리고 스토어에 올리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 소스를 받으셔가지고 이 소스는 Git에 있어요. Git. Git에 유알엘 보여드릴게요. 아, 유알엘 말고 이게 import를 하셔가지고 import를 하셔가지고 음, 이 import가 이런 import가 아니라 어, 저기 소스 코드들 모아진 project from version version control이 있잖아요. 여기에 git을 선택하시고 이 URL 중에 유알엘을 어떻게 입력하시냐면 제가 올린 게 있는데 GitHub에 어, webapp 어, 이거예요. GitHub에 알렉 윤의 어, slash webapp 점 git 요걸 하시면 이거는 타겟, 자기가 저장할 위치예요. 그리고 clone을 하시면 쭉 카피를 해옵니다. 자, 이거를 하셔가지고 소스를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webapp 소스가 있습니다. WebView. 그래서 두 군데만 수정하시면 되는데 여기 클래스 어 이게 명이 바뀌어야 돼요. 패키지명이 바뀌어야 돼요. 이 패키지인데 refactor 해가지고 rename 하시면 이 이름 끝에 이름을 바꾸시고 아, 중간 이름도 바꾸셔야 되겠네요. 자, 이거는 패키지명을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하얀 틀이라고 좀 바꿔놨죠. 패키지명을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치티티피 유알엘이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이 유알엘이 있거든요. 본인이 원하시는 유알엘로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방금 바꿔놨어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자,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게 이 스토어에 올릴 때 이 앱 있잖아요. 이 앱은 release 버전만 가능해요. Release. 자, 앱에는 release 버전과 debug 버전이 있는데요. Debug 버전으로 하시면 우리가 개발할 때 주로 쓰고 debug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파일이고, release로 하면 최적화가 되고 어, 좀 부피도 좀 줄고 실제 스토어에 올릴 수 있는 어, 파일이 됩니다. 에이피케이예요. 둘 다. 확장자는 에이피케이. 둘 다 에이피케이이기 때문에 에이피케이로만은 구분이 안 되고 release 버전으로 컴파일 하셔야 돼요. 하셔야 스토어에 등록이 돼요. 스토어에서 debug 버전 같은 경우는 안 되도록 막아놨어요. 그래서 release 버전으로 컴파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Build를 하셔가지고요. 여기 보면 어, Generate Signed Bundle 에이피케이 요걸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앱 bundle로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 방식 에이피케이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에이피케이로 그냥 진행을 하고요. 자, key store를 없으신 분은 create를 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자, create에서 하나 만드셔야 돼요. 이거는 어 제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저는 만들지 않을 텐데 자기의 정보를 적으면 돼요. 이건 certificate는 자기의 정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 이름 넣으면 되고 자기 소속 넣으면 되고 뭐 자기 주소, 주소는 아니죠. 도시 넣으면 되고. 근데 사실 이거는 어 뭐 조금 부정확하거나 그 고유한 이름들을 쓰시면 돼요. 근데 이걸 적으시고 나서 이걸 잘 노트에 두시는 거는 필요합니다. 이거하고 패스워드. 이게 모르시면요, 이 앱을 다시 등록할 수가 없어요. 이 키를 잃어버리면, 이게 키 생성하는 건데 이 키를 잃어버리면 어, 그 동일한 앱을 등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또 스토어에서는 패키지명으로 구분을 하거든요. 같은 패키지로 어, 다른 사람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저는 있는 거 지정해서 어, 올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하시면 이제 release를 할, 어, release냐 debug냐인데 그 스토어에 올리실 거면 release로 하시기 바랍니다. 요건 두 개 다 체크를 하시는 것이 가이드예요. 자, finish를 하시면 이제 어, 컴파일이 되는 상황이고 에이피케이를 만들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다 만들어졌고요. 한 폴더를 찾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폴더 찾아 들어가실 때 윈도우 탐색기로 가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locate를 클릭하시면 그냥 저장되어 있는 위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app release 점 에이피케이라고 나와요. debug로 하시면 app debug 점 에이피케이로 나옵니다. 이거 폰에 저장을 해보시면요, 폰에서 실행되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볼 수가 있어요. 일단 자기 폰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시고요. 방금 제가 컴파일한 거를 아직 아이콘 안 바꿨는데 어, 시- 그 예전에 기술노트 web app으로 그 안에 포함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스토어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이피케이가 준비가 됐죠. release 버전에 대한 에이피케이가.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시냐면 플레이 점 구글 점 com 플레이 점 구글 점 com apps slash publish. 이게 아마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계정을 하나 생성을 하셔야 되는 거고, 사실 계정 생성은 그냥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을 생성을 하시고 더 진, 진행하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여기 계정이 되어 있어서 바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애플리케이션 만들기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름을 하나 지정을 하시죠. 저도 지금 처음 등록하는 상황이니까 그냥 해볼게요. 만들기를 하시고, 자, 하나하나 조금 등록을 해야 돼요. 이게 체크가 체크가 다 해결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이제 설명을 해야 돼요. 현트리 유튜버님의 맛집 탐방. 간단한 설명인데 이게 자세한 설명이죠. 아, 참, 이 개발자들이 이게 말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내 근처에 맛집이 이거 막 마케팅용으로 막 써야 되는데 저는 그럴 그럴 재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만 쓰겠습니다. 오늘 등록하는 예제를 보여드리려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좀 이제 어려움이 이제 이게 아이콘 같은 거 제가 개발자다 보니까 어려운데 아이콘을 오일이 곱하기 오일이 피엔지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거 이렇게 하시면 좀 편리합니다. 일단 제가 그림 하나 캡처 해 볼게요. 이거를 오일이 오일이 자르기가 쉬우신가요? 저는 좀 어려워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 이미지 좀 잘라주는 사이트. 어, I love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 크기 조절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셔가지고 자기 이미지를 여기다 딱 떨구시면 이렇게 이미지 준비된 걸 놓으시고 여기에 오일이, 오일이, 아이고, 오일이 비율 유지하지 마시고 그냥 오일이 이렇게 두 개 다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자, 크기 조절을 하시면 크기에 맞게 변환이 돼서 나옵니다. 이거 괜찮죠? I love img dot com 이렇게 다운로드가 딱 돼요. 그러면 이 크기가 오일이, 오일이로 잘려져 있습니다. 그거를, 그거를 여기 아까 보셨던 여기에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이렇게 나온대요. 아, 이게 뭐 말씀은 드렸는데 어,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냥 일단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샷이 필요하잖아요. 이거 실제 핸드폰에서 캡처를 받으시는 것도 괜찮고, 음, 이 사이즈대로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이미지 준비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어쨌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 스크린샷을 핸드폰에서 떠서 왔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도 drag and drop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크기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자, 스크린의 크기를 조절해야 됩니다. 가로, 세로가 각각 최소 삼백이십 픽셀, 최대 삼천팔백사십 픽셀 사이여야 되고, 가로, 세로 비율은 최대 이 대 일까지 허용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뭘 맞춰야 되냐라고 하면은, 아, 알집에도 사이즈 조절 기능이 있네요. 아, 아까 그 사이트 이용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음, 여기서 그냥 바로 바꿔도 되겠는데요. 자, 가로 세로가 이 대 일이어야 되는데, 어, 그게 허용된다라는 뜻이고, 이게 몇으로 돼야 되냐면, 가로가 좀 짧잖아요. 그죠? 어, 세로가 각각 최소 삼백이십, 삼백이십을 넘고 최대 삼, 삼천팔백사십, 그 사이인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그래서 어쨌든 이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해줘야 돼요. 이 크기를 크기 변경하기 해가지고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어, 삼백이십, 오백 정도로 해볼까요? 가로가 오백으로 해볼게요. 자, 오백은 될지 변환 후 여기 있네요. 자, 요건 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갈 때, 어, 일단 안 되네요.
이것도 진짜 해본 사람이나 알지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색깔이 좀 한 바퀴 더 돌면서 녹색, 파란색, 그쵸? 아깐 빨간색이었고 요렇게 해서 하나 등록, 등록됐습니다. 요런 식으로 된 거, 되는 거면 그냥 끌어와 가지고 등록이 가능해요. 여덟 장까지 스크린샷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제 네 장만 그냥 할게요. 지금 샘플 하니까. 자, 요것도 좀 어려운데 천이십사 곱하기 오백짜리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천이십사 곱하기 오백짜리 준비했습니다. 자, 이미지 등록이 다 성공적으로 되셨으면 이제 하단에 어플리케이션 유형을 뭐 어플리케이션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본인이 원하시는 카테고리, 카테고리 찾는 게 좀 쉽진 않아요 또. 자, 뭘로 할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지도, 내비게이션, 여행 지역 정보. 왠지 여행 지역 정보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음, 여행 지역 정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시 저장을 누르시면 되고요. 요게 지금 한 관문 통과하신 거예요. 이렇게까지 되면 스토어 등록 정보에 이제 저장이 된 거고, 어, 이게 다 되면 여기에 색깔이 들어옵니다. 근데 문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야 한대요. 자, 아직 안 됐어요. 자, 하나씩 밑으로 내려볼게요. 컨텐츠 등, 등급인데 요건 아직 안 되죠. 자, 에이피케이를 업로드 해야 돼요. 에이피케이 업로드 갈게요. 에이피케이 업로드는 여기에서 등록하신 거예요. 앱 버전. 앱 버전에서 에이피케이 업로드를 합니다. 저는 고전 방식으로 할게요. 그냥 프로덕트의 트랙에 가서 관리에 누르시고 새 버전 출시하기, 새 버전 출시하기로 해서 어, 그냥 기존 방식 등록 해제. 이거는 그 키를 구글, 그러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인데, 저는 뭐 계속 전통적인 방식으로 해서 그냥, 그냥 앱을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까 거기서 아니요 눌러야 이런 기존 걸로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에이피케이 만들어진 거를 여기에 drag and drop을 하시면 돼요. 자, 에이피케이 아까 만들어진 거를 이렇게 drag and drop. 아, 이런 경고가 뜨거나 그렇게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위키북이라고 지금 이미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고유한 패키지명을 쓰셔야 돼요. 지금 정상적으로 안 바뀐 거고, 또 하나는 에이피아이가 이십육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이십팔로 바꿔야 된다. 이 경고 문구가 나오면 다 수정을 해야만이 업로드가 됩니다. 좀 고치고 올게요.
아까 패키지명 분명히 하얀트리로 바꿨는데 안 바뀐 부분이 있나 봐요. 어, 하얀트리 바뀌어 있고 어, 이런 것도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 앱, app name. App name은 string, string이 돼 있죠. 어, 기술노트가 아니고 하얀 트리 맛집. 아마 Gradle 모듈에 어, 여기 있죠. 여기서 아직 안 바뀌어 있어요. Gradle 모듈에서 어, 이것도 패키지명을 바꿔줘야 되네요. 그리고 이제 아까 targeting이 문제인데 targeting에 이게 이십육이 아니라 아까 보면은 이십육을 targeting하고 있지만 이십팔로 바꿔야 한다는 거잖아요. 이십팔로 하시면 됩니다. 이십팔로. 이십팔로 하시고 여기도 이십팔. 두 군데를 고쳐야 되네요. 이십팔. Android manifest랑 Gradle 쪽. 자, 이걸 sync now를 다시 한번 치시면 돼요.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이 가이드에 따라서 조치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release로 파일을 준비를 하시고요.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파일 업로드로 하시고 네, 올라갔네요. 자, 한 단계 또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에 유튜버인이 맛집을 지도에 표시하는 앱을 출시했습니다. 어, 향후 자신의 위치에 가까운 맛집을 불러보는 것을 보완 저장하시고 검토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자, 경고 메시지 있는데 뭐 사실 안 해도 돼요. 경고는. 경고는 그렇잖아요. 경고. 아직 조금 있다가. 자, 여기는 넘어가시고 앱 서명도 넘어가시고 이제 스토어 등록 정보 다시 가보시면 어, 지금 뭐 검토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 이거 실제 사람이 검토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아, 등록이 안 된 건 없어 보여요. 여기는. 자, 밑에 내려갈게요. 컨텐츠 등급. 이제 컨텐츠 등급이 가능해요. 아까 에이피케이 올렸으니까. 계속하기를 누르면 자, 유효한 메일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거 메일 주소, 정상적인 메일 주소면 돼요. 이게 노출이 또 돼요. 그 스토어에서. 그래서 자기가 받으시는 메일로 하시고, 자, 이게 어떤 종류냐 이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신의 앱에 맞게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음, 저는 어, 요걸로 할게요. 컨텐츠 공유. 어, 이거 대부분 아니요가 맞을 거예요. 이게 앱 유형을 선택하는 건데, 뭐 성적 관계 아니잖아요. 노출. 앱이 사람들 사이에서 노출을 공유하는 걸 허용합니다. 그렇지 않고요. 생생한 폭력. 이게 대부분 아닌 거죠. 현재 실, 실제 위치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나? 이거 실제 공유하면은 공유인데, 저 같은 경우도 현재는 아니고요. 디지털 상품 구매 허용합니까? 그거 아니죠. 대부분 아닌 게 맞아요. 그리고 등급 계산이라고 나오면 하면 됩니다. 이거 좀 열두 세 이상이네요. 이게 어떤 이유인지 정확히 알고리즘은 모르지만 어쨌든 등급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녹색으로 이제 처음으로 하나 통과가 됐습니다. 지금 두 개가 통과가 됐네요. 에이피케이 올라갔고 요거 올라갔고, 그 다음에 하나씩 진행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앱 콘텐츠로 가시면, 자, 앱에 광고가 포함되어 있는지 알려주세요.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들어가셔서 자, 포함되어 있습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앱에 광고가 있습니다. 이게, 어, 없는데 있다고 하는 건 문제가 거의 안 되는데, 있는데 광고를 했는데 안 했다고 나오면 이거 정지될 수 있어요. 이 앱이. 자, 앱 액세스 권한, 특수한 앱 액세스 권한 모든 경우, 자, 일부 제한됨, 이거 그냥 하시면 되는데, 이게 제한이 뭐 되는 것에 대해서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 타겟층 및 콘텐츠, 이거는 사실 최대한 많은 범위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요즘 열, 그, 유아, 아, 아이들, 아이들 대상이 좀 엄격해진 것 같아요. 유튜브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는 못 쓰게끔, 사용하지 못하게끔 되는 것 같아요. 자, 다 됐는데, 완료, 제출됨, 완료됨. 어, 요거 개인정보 처리가 안 됐네요. 자, 요거를, 음, 유알엘 하나 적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적냐면, 저는 유알엘이 하나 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하나 개인정보 관련돼서 올려놓은 게 있어요. 이거, 어, 사실 이 어떤 회사명이라든가 그 이름만 좀씩 바꾸시고 내용 거의 대동소이 하거든요. 어, 올렸습니다. 요 유알엘이 좀 필요하네요. 이렇게. 음, 그렇게 되면은 앱 컨텐츠가 다 된 것 같아요.
가격 및 배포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무료잖아요. 유료면 유료라고 선택하시고 가격을 넣으시면 되고, 저는 무료로 선택을 할 거고요. 자, 이거는 유-, 무료로 한번 되면 유료로 바꿀 수가 없어요. 새로 다른 앱을 등록을 하셔야 돼요. 패키지명 바꿔서. 자, 그리고 음, 이용 가능 국가는 뭐 사실 한국을 대상으로 하긴 하죠. 예, 한국을 대상으로 해요. 한국 사람들이 주로 받을 거라서 저는 뭐 한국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시저죠. 거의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다 된 것 같고요. 아, 여기 좀 밑에 있네요. 자, 이거 가이드 설명 잘 보시면 되고 체크할 게 거의 없고요. 음, 자, 여기만 하시면 돼요. 별표 있는. 자, 준수합니다. 준수합니다. 그럼 됩니다. 다 된 것 같고요. 스토어 중-, 정보도 이제 마무리가 되겠네요. 자, 어디가 안 됐을까요? 다 된 것 같아요. 됐는지 확인해 보려면 최종적으로, 어, 최종적으로 출시로 가시면 되는데, 앱 버전, 앱 버전 수정 가셔가지고, 음, 요거를 이제 출시하시면 돼요. 자, 검토, 검토를 누르시고, 프로덕트 출시 시작 아직 안 되네요. 아직 안 되는데, 왜 그런가 보면은, 음, 요건 아니고, 스토어 등록 정보에 아직 녹색이 안 들어왔잖아요. 녹색 안, 아, 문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된대요. 문의 이메일 주소. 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음, 저는 에이치티티피에 따따 닷컴 이렇게 하시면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녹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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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이잖아요. 그러면 앱 버전을 다시 가시면, 음, 어, 관리로 들어가셔서 이게 등록된 게 아니에요, 아직. 어, 여기서 출시를 해야 돼요. 출시. 자, 이 단계를 다 거치셔가지고 모든 것이 통과가 되시면 마지막에 검토를 누르시고 한 번 더 프로덕트 출시 시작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이제 가이드처럼 며칠이 걸린다라는 거거든요. 지금은 뭐 칠 일 이상 소요된다고 하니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출시가 된 거예요. 자, 오늘 좀 차근차근 이 앱 스토어에 앱 등록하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제가 뭐 좀 간단하게 해서 혹시 필요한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좀 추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어, 앱을 스토어에 등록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도움이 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